여기도 되게 잘 돼 있대요. 제가 아는 지인이 추천해 준 데인데 낱장 카드도 판다고 하고 가서 필요한 거 구해보겠습니다. 여기 갔습니다. 여기. 우선 촬영 전에 사장님한테 허락 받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상호명은 우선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이 사장님이 아직까지 좀 걱정하시니까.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게 낱장과 분리 작업하시는 거예요, 이렇게.
예, 그러는 줄 알아요.
와, 아, 이게 전문적이라는 말이 맞구나. 여기는 장으로 이렇게 카드들이 있고, 앞에도 이렇게. 신기한 거는 내부에 이렇게 듀얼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서 학생들이 듀얼을 합니다. 얼굴 안 찍을게. 응. 일요일날 많이 와, 주말에.
네, 주말에 많이 와요.
여기서. 그럼 여기서 그냥 듀얼 하는 거야, 그냥.
네.
사장님이 공간 마련해 주신 거고.
네.
와, 대단하시다. 애들한테 또 듀얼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<laughs> 만들어 주셨습니다. 대단하십니다.
아니, 근데 어차피 뭐 자리는 있는 거고.
예. 예. 여기 듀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문방구의 가게 전경입니다. 아, 저 공간에. 여기도 제가 필요한 카드들, 낱장 카드 구입해가지고 제 덱 하나 만들겠습니다.
예,
요거요.
예. 그래서,
제네레이션 포스.
예.
가르도스의 기타의 펜이 2장. 예. 기타의 펜은 바로 나왔다. 한 장, 2장. 가르도스의 기타펜 2장 하고, 또 필요한 게 명추리 한 장, 예, 한 장.
명추리. 명추리가 잠깐만.
명추리 한 장. 그리고 어리석은 매장 한 장, 예.
매장에.
예. 오늘 필요한 카드들, 명추리, 마법 봉인의 방향제, 풍영술, 어리석은 매장, 깃털, 대수회, 홍술사, 요렇게, 예, 카드를 구입했습니다. 예. 저렴하게 해주셔서 잘 샀습니다. 예. 유성 프로텍트하고, 독침의 니들 보인다.